한편 요즘 아이들 초등학교 입학 전에 영어공부 필수죠. 하지만 영어 유치원이나 학원 수강료는 너무 비싸서 부담스러운데요.
쭈,
이 스마트폰을 활용해서 무려 3개 국어를 공부할 수 있는 앱도 나왔습니다.
너무, 노, 주스 너무.
예.
그림이 영어랑 중국어 알려줘서 너무 신기해요.
놀이처럼 접하고 있거든요. 그런데 생각보다 잘 따라해서 너무 신기하고요. 아이들이 조금씩 조금씩 따라하려고 많이 노력하고 있어요.
교육용 앱을 다운받은 휴대전화를 스마트북이나 스마트북 스티커에 비추면 3D 입체로 움직이는 캐릭터가 튀어나와서 영어, 일어, 중국어로 말을 하는데요.
쭈,
세수를 하다. Wash the face. 세수를 하다. 洗脸. 세수를 하다. 顔を洗う.
엄마 곁에서 늘 떠나지 않던 우리 아이들이 이제는 스스로 척척이죠?
예.
Close the window.
어떡해. 공부하는 재미 아주 푹 빠졌습니다.
그리고 쭈, Green juice.
그게 무슨 뜻이야?
주스를 마시다. 재미있어요. 영어가 제일 재밌어요.
어이구. <laughs> 덕분에 또 엄마는 편안하게 집안일도 할 수 있고요. 자유로운 시간들도 많이 늘어났다는데요.
오스베이.
핸드폰을 처음에 만진다고 했을 때는 게임이나 뭐 안 좋은 게 있을까 봐 많이 걱정을 했었는데요. 핸드폰으로 공부를 하면서 아이들이 즐겁게 둘이서 함께 노니까요. 저도 책 읽을 시간도 생기고 여러모로 좋은 것 같아요.
영어랑 중국어 두 가지 언어를 동시에 습득하게 하는 게 쉬운 일이 아니거든요. 아이들의 흥미를 놓치지 않는 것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되었습니다. 애니메이션이 책에서 마치 살아서 움직이면서 튀어나오는 것 같은 효과, 그거를 위해서 스마트북을 개발하게 되었습니다.